미우새 김호중 출연, 시청률 십육 점 팔 퍼센트 동시간대 지상파 일 위. 미운 우리 새끼가 김호중의 출연에 힘입어 시청률 정상을 차지했다. 시청률 조사회사 닐슨 코리아에 따르면 지난 칠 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미운 우리 새끼는 전국 가구 시청률 일 부 십사 점 사 퍼센트, 이 부 십오 점 칠 퍼센트, 삼 부 십육 점 팔 퍼센트로 동시간대 지상파 일 위를 지켰다. 이날 스페셜 엠씨로는 가수 김호중이 출연해 무명 시절부터 최근까지의 인생 이야기를 풀어놨다. 김호중은 스튜디오에 등장하자마자 내 하나의 사람은 각오와 얼굴을 열창했다. 혼자 살고 있냐는 질문에 그는 얼마 전까지 혼자 살다가 요즘에는 울엄마를 부른 가수 안성훈과 개그맨 겸 가수 영기와 함께 살고 있다며 동생의 다이어트는 형들이 책임진다며 감시를 받고 있다고 답했다. 김호중은 미스터트롯 출연 후 십 킬로그램 감량에 성공했으나 현재 삼에서 사 킬로그램이 더 쪘다며 형들이 배달 앱을 삭제할 정도로 식탐을 원천 봉쇄하고 있다고 말했다. 이어 팬들이 전국 팔 도에서 김치를 보내준다. 회사에서 업소용 냉장고를 사서 넣어놨다. 세상 김치란 김치는 다 있다. 갓김치랑 고들빼기 등이라며 라면을 먹을 때 팔 도의 김치를 여덟 군데 다 덜어서 다 같이 먹는다. 감사할 따름이라고 말했다. 영화 파파로티의 주인공인 배우 이제훈과 얽힌 일화도 소개했다. 김호중은 처음에 믿어지지 않았다. 나하고 굉장히 다르게 생겼다면서 잘생겨서 몰입이 안 됐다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. 아울러 감독님 초대로 영화 촬영장에 갔다. 이제훈이 깍듯하게 나에게 형님이라고 인사하더라면서 실제로는 제가 한 일곱 살 정도 어리다고 사연을 밝혔다. 그는 미스터트롯 트롯맨 톱 칠 중에 제일 끝까지 미운 우리 새끼로 남을 사람으로 맏형인 장민호를 꼽았다. 김호중은 우리끼리 장민호 장가 보내기 프로젝트도 만들어서 노력하고 있는데 정작 형은 본인 걱정은 안 하고 안 하고 다른 동생들 장가를 더 걱정한다면서 형이 지금 행복하다고 하더라. 노래 작업을 엄청 많이 한다. 워커홀릭이 아닌가 싶다. 미우새를 탈출해야 할 텐데라고 말했다. 임원희는 영화에서 쓸 전라도 사투리를 배우기 위해 홍진영의 집에 방문했다. 홍진영의 언니 홍선영과 함께 전라도 사투리의 억양을 하나하나씩 짚어주자 임원희는 확실히 수업을 받으니까 확 달라지는 것 같다며 만족감을 표했다. 홍자매는 임원희가 좋아하는 막걸리와 함께 먹을 안주를 만들었다. 홍진영은 감자전, 홍선영은 김치전을 부치며 배틀에 들어갔다. 요리가 완성됐고 더 맛있는 전을 선택하라는 말에 임원희는 안절부절 못했지만 홍선영의 김치전을 선택해 희비가 엇갈렸다. 김종국의 집에는 하하, 양세찬, 김수미가 방문했다. 김수미는 밥을 해 먹지 않는 김종국에게 요리를 가르치겠다며 온갖 음식과 재료를 건넸고 겉절이 만들기를 가르쳤다. 이어 김종국이 지금 행복해서 어, 결혼 생각이 없다고 말하자 김수미는 결혼하지 마.
결혼해서 불행해지면 이 행복이 깨지잖아라고 조언했다. 장민호와 영탁은 지난 방송에 이어 신곡 익십안익십 녹음을 하고 함께 라면을 끓여 먹었다. 두 사람은 가로세로 단어 퀴즈를 풀었다. 마지막에 회자 정리 앞에서 가로막혀 회필 정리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. 영탁은 자신이 사는 지하방에 만족한다고 말했고 장민호는 내가 그런 마음으로 사는 게 형으로서는 대견하다. 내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으니까 지금 이 자리에 있어도 훨씬 더 행복함을 느끼는 것 같다고 밝혔다. 영탁은 이제는 베풀 여유가 생겨 행복하다며 감사함을 표했고 장민호 역시 참 감사한 것은 여유가 흘러넘쳐 사주는 게 아니고 나눌 수 있을 때 나누자는 마음이 드는 것이라며 공감했다.